예정보다 12시간 가까이 늦은 뒤였습니다.
일정이 다 꼬일 대로 꼬였는데 하고 너무 지치다 보니 그냥 이틀 날린 것 같아 너무 속상해요.
출발 시간이 이미 지났지만 승객들은 대기실에 앉아 있습니다. 전광판엔 결항 안내가 떠 있습니다. 어제 저녁 7시 55분 베트남 나트랑으로 갈 예정이던 진에어 항공기가 출발 직전 결항이 된 겁니다. 승객들은 항공사가 마련한 호텔로 가거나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3시간 전부터 와서 무거운 짐 수속까지 다 해놨는데 애기들도 있고 갑자기 짐 찾아 나가라니까 너무 황당했죠.
대체 항공기가 투입돼 베트남으로 출발한 건 오전 7시 반쯤, 예정보다 12시간 가까이 늦은 뒤였습니다.
일정이 다 꼬일 대로 꼬였는데 하고 너무 지치다 보니 그냥 이틀 날린 것 같아 너무 속상해요.
항공사 측은 날개 쪽 연료통에서 누유를 발견해 긴급 수리에 들어갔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커퓨 타임이 걸리면서 더 지체됐다는 설명입니다.
예, 항공기 이제 점검 과정에서 시간이 소요가 되었는데 그 커피 타임에 걸릴 수밖에 없는 시간대였었고 장시간 지연 출발이 발생했던 건입니다.
해당 진에어 항공노선은 지난 21일에도 이륙 도중 조류와 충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때도 커퓨 타임이 걸리면서 김해공항이 아닌 인천공항으로 회항해야 했고 다음 날 새벽 베트남으로 떠난 바 있습니다.